이백칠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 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합니다.
미리 던져줘야 된다고. 자, 어디 같은 길을 보고. 아, 또 뽕샷이야. 와, 다 뽕, 이게 어제 계속 껴봤더라니까. 와, 야, 아이언처럼 쳐, 지금 계속. 아, 죽겠네. 아, 드라이버를 이렇게 못 치냐.
호환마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할게요.
아, 핸디캡 일 번이라 거리도 먼데 이거 큰일 났네. 이백이십칠 미터 남았어. 엄마마. 오, not bad. 백오십 가까이 가겠다. 그렇지. 아, 이거 뭐
어, 호환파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양쪽 모두 해저드라 여유가 없습니다.
이백이십오 미터에 맞바람이 엄청 심하네. 이건 뭐 해도 한번 나와주죠. 다시. Oh my God. 다른겨?
Lucky.
아,
오.
진짜 못 친다.
호환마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?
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
너무 길게 하는데. 오십오 미터.
어, 호환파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이, 잘 쳤어. 자, 오십 도로 컨트롤을 잘 했습니다, 이번에.
오.
호환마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필드에서처럼 치는 거 느낌이에요. 엄마와님 three on. 나도 그래도 three on을 했고, 안 나가도 다행히.
오! 아, 밀렸다. 밀렸어, 밀렸어. 짧아. 자, 자, 자. 오한마마가 먼저 퍼팅을 하게 될 것 같죠?
오. 호환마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저는 오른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.
비슷한 거리. 저는 조금 기네요. 오! 좋은데? 아, 나이스 보기.
Concede bogey.
자, 저는 좀 치지만 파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로. 뭐야?
어.
S라인 같다.
호환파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지금 한 클럽을 태워야 된다고?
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잘 친 것 같지 않아요? 야!
Concede bogey.
또 비겼습니다. 잘 비기네, 진짜. 어? 잘 비겨.